지금 보시는 모델은 530e 럭셔리 모델이고 파이토닉 블루 모델입니다. 하이브리드. 실내는 모카 시트고, 이 모델 지금 현재 두 대 있어요, 재고가. 이번에 하시게 되면은 제가 뭐 다음 주에 출고되더라도 이제 뭐 12월 조건으로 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. 파이토닉 블루의 모카 시트 530e 하이브리드. 미니 구매하신 분들도 이제 뭐 미니로 BMW가 조금이시긴 하지만 미니 구매하신 분들도 추가로 1% 할인 돼서 더 좋죠. 오히려 할인 더 받으실 수 있으니까. 530e M스포츠는 M스포츠도 있고 이 모델도 괜찮으니까 전화 주십시오. 리스랑 렌탈만 가능하고요. 할부랑 일시불은 제가 하지 않습니다. 예쁘네. 예쁘네.